자, 이제 대방국을 대방군으로 조작하는 일본인들을 행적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1912년 10월 15일 세키노라는 이놈은 뭐냐면 동경공대 교수입니다. 세키노가 황해도 사리원 동남쪽에서 어양장이라는 명문이 있는 벽돌 조각을 주웠어요. 그리고 그 부근에 있는 고분을 발굴했는데 그 벽돌 중에 대방태수 장무이라고 새겨져 있는 벽돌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조선 고적도보라는 책에다가 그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갖고 그걸 세 개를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면 황해도가 한나라의 대방군이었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식민사학의 출발이 이겁니다. 누구의? 세키노. 여러분들이 꼭 이놈이 많은 짓을 합니다. 건축학 한 놈인데 아주 조작하는데 달인이에요. 그 다음에 대방군은 204년에 공손강이 자른 거라 그랬죠? 그러면은 문제는 대방태수라고도 나왔고 여긴 어양장이잖아요. 그럼 또 이거는 뭐라 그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되게 웃기는 게 삼국사기 태조왕 94년 146년 한해 요동군 서안평현을 습격하여 대방현령을 죽이고 낙랑군의 태수의 처자를 잡아왔다. 자, 이게 되게 웃기는 얘기예요. 자, 그 당시에 이병도 작사나 식민사학자들의 주장에 의하면은 대방군은 황해도에 있어야 되고 낙랑군은 평양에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요동을 쳤어요. 요동. 요동군 서안평이잖아요. 요동을 쳤는데 걸린 놈은 황해도에 있어야 되고 낙랑 평양에 있어야 되는 애들이 낚시에 딱 걸려서 올라온 거예요. 대롱대롱. 맞아요? 활을 쐈는데 저쪽 요동 쪽을 향해서 화살을 쐈는데 그 화살을 누가 맞았냐? 평양에 있는 놈하고 황해도에 있는 놈이 맞아서 뒤진 거예요. 이해가 가세요? 이걸 도표로 한번 그려볼게요. 요동, 현도군 서안평현을 치고 낙랑군 대방현을 치고 낙랑군 치소를 친 거예요. 이 프로세스를 그대로 따지면. 그럼 요거를 그대로 하면은 저쪽 요동 쪽을 향해서 쏴야 되는데 지금 화살이 거꾸로 휙 돌아서 내 뒤통수에 있는 놈 두 놈을 죽여버린 거야. 와, 거의 SF 영화죠. 지금 그래서 유사사학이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기서 재밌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 미천왕 3년에 왕이 3만의 병력을 이끌고 현도군을 쳐서 8,000명의 포로를 끌고 와 이 포로들을 어디에 두었다? 평양에 두었다. 오, 되게 웃기죠? 이때 평양이 AD 313년이 아니잖아요. 302년이잖아요. 314년이 여기 있는데. 그러면 이때까지도 평양에는 누가 있어야 되죠? 낙랑군이 있어야 돼요. 논리 안 맞잖아요. 평양에다가 뭐를 설치했다고? 포로 수용소를 설치했대요. 근데 전번에 낙랑국을 하면서 평양 역전 앞에서 그 현도군에 대한 그 무덤이 나왔죠. 현도태. 나왔어요. 포로예요. 이 역사적 사실이 딱 맞은 거야. 얼마나 웃기는 일이에요. 제 거는 유사사학이 아닙니다. 정통사학이에요. 저는 민족사학입니다. 311년 요동 서안평을 쳤어요. 313년 낙랑군을 쳤어요. 남녀 포로 2,000명을 잡아왔어요. 그 다음에 대방군을 쳤어요. 314년. 그러면 자, 이걸 프로세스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는 요동 서안평, 이제 서안평은 원래 현도군입니다. 그러면 현도, 낙랑, 대방. 그러면 여기서 고구려부터 공격하는 거예요. 쭉, 쭉, 쭉. 그러니까 우리 찔러, 찔러, 길게 찔러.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이놈 먼저 뒤지고, 그 다음에 여기 죽고, 여기 죽고. 그죠? 돌아가셨다, 죽었다, 뒤졌다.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차례로 있는 놈들을 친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 요동에 있고, 요거는 평양에 있고, 요거는 황해도에 있대요. 이거 그런 자동차도 있나요? 요소 지역으로 갔는데 심양에서 의무로산 쪽으로 간 거예요. 산해관 쪽으로. 근데 와보니까 내려보니까 평양이야. 야, 거의 SF죠. 순간이동의 달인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석을 이병도 박사가 그 뭐라고 붙여놨냐면, 그건 평양에, 낙랑군 태수의, 여기 있죠. 낙랑군 태수의 처자가 잡혔다 그러니까, 아, 평양에서 거기까지 피크닉 갔을 거야. 우와, 지금도요, 거기 가려면요, 비행기 타야 돼요. 피크닉 갈 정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 소설도 보통 소설이 SF 소설이죠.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현도성을 쳐서 깼다. 그러니까 이 프로세스라고 현도군, 요동군, 낙랑군, 대방군 이 프로세스로 미천왕이 밀고 들어간 거예요. 특히 302년에는 여기 302년 현도에서 잡은 포로 8,000명을 평양 지역에 두었다 그랬죠? 그리고 313년에는 낙랑군에서 잡은 포로 2,000명을 잡았다 그랬죠? 314년엔 대방군을 쳤다 그랬죠? 그러면 아까 대방이 나온다. 그럼 뭐예요? 포로네? 여기 있잖아요. 포로잖아요. 여기 그리고 포로라고 정확하게 써 있고. 그럼 얘네들 지금 잡힌 애들은 다 어디다 온 거예요? 일로 왔겠죠. 후방 지역으로. 자, 그러면 한번 대방태수 장무이라는 그 벽돌 그걸 갖고 장난질을 했죠. 그러면 그걸 한번 풀어봅시다. 이걸 푼 거는 제가 푼 게 아니고 문정창 씨가 푼 겁니다. 요거 이제 그대로 볼게요. 하늘이 소인을 버렸시와 군자를 공양하게 하였도다. 1000명의 사람들이 벽돌을 만들었으니 여기서 천인조전 1000명이 만든 거예요. 왜 이게 뭐예요? 포로예요. 같이 끌려온 포로. 부모로 장사 지내나이다. 왜? 태수니까. 이미 좋고 또한 경고하니 이에 그를 새겨 예를 밝히노라. 사군 대방태수 장무이여. 슬프다 대인이여. 문득 백성을 버리셨도다. 백성들이 슬퍼하여 아침 저녁 편안하지 못하는 길이 현궁에 모시라이다. 여기서 키포인트가 뭔지 아세요? 요거예요. 조주부가 영을 내려서 벽돌을 만들었으니. 누가 명령을 내렸어요? 조주부라는 사람이 명령을 내린 거예요. 조주부가 생뚱맞게 나오네. 이 사람 뭐지? 근데 삼국사기를 찾아보니까 삼국지를 동이전 고려조에 고구려의 10관 등에서 제5관 등이 주부예요. 주부. 그럼 이 사람이 뭐예요? 포로 수용소장이죠. 그럴 거 아니에요. 이 포로래도 영관급이 틀리고 장성급이 틀리고 쫄개가 틀려요. 쫄병하고. 그리고 이 사람은 태수예요. 제일 높아요. 포로 중에. 그러면 이 사람의 예우를 해줘야 되겠죠. 그 예우를 해준 거예요. 누가? 조주부가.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영, 측, 현, 궁이에요. 여기서 요 글자입니다. 요게 가장 중요해요. 자, 요게 이제 그 명문인데, 잘 읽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뭐라 하냐면 좌시전 있죠. 거기에 보면 양공 25년에 최씨가 장공이라는 사람이 떠돌아다니다가 자기 나라에서 쫓겨났어요. 그분을 떠돌아다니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타향에서 객사한 거죠. 객사. 자, 장공을 모셔다가 정해일에 사손이라는 마을에 안장을 하였다 라고 돼 있는데, 여기에서 무슨 글자가 나냐? 이 모쇼라는 글자가 요 측자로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임시로 모셔둔다는 뜻이에요. 왜? 고향에 못 돌아가니까. 장공이 어디서 죽었다는 게 객사했다는 거예요. 객사. 그리고 객지에서 어떻게 됐어요? 시해됐어요. 그냥 죽임을 당한 거예요. 칼로 찔러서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이 벽돌에 나오는 측자는 아까 요거는 뭐냐면 자기 고향에서 죽었다? 아니다. 객사했다는 뜻이에요. 객사. 그러니까 객지를 떠돌다가 죽었다. 그러니까 맞잖아요. 포로로 끌려왔으니까 객사한 거지. 네, 그거예요. 따라서 여기는 아까 1000명이라 했잖아요. 1000명이 벽돌을 만들어. 그러니까 1000명의 포로가 갇혀있던 포로 수용소예요. 왜냐면 저기 평양역에서도 발견됐잖아요. 아까 뭐랬어요? 평양역에 그 현도군에 그 끌려온 포로가 몇 명이었다고? 8,000명. 아까 나왔죠. 한번 봅시다. 미천왕이 현도군을 쳐서 8,000명의 포로를 끌어다가 평양에 옮겼다. 맞잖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평양역 앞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영화 9년. 아까 끌려온 게 몇 년이에요? 여기 302년에 끌려왔어요. 근데 여기서 무덤이 만들어진 게 언제야? 353년이에요. 요동 한 현도 태수. 그죠? 영동 리조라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거 영동 동리라는 사람이, 영을 내려서 동리라는 사람이 만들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무슨 뜻이냐? 요동 한 태수는 요동 출신인 현도 태수라는 얘기예요. 이름은 뭐예요? 한씨예요. 다 맞잖아요. 이건 사이비가 아닙니다. 모든 게 아구가 다 맞아요.
자, 여기 보세요. 요거 아까 설명드린 거고, 이거 아까 포로로 끌려서 평양 역전에서 된 거고, 신천군 봉황리에선 수장잠장. 여기서 수라는 것은 예전에 장잠장으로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자, 또 안악에서는 뭐가 나오냐? 일민함자 왕군전이라는 건데, 여기서 일민이라는 뜻이 뭐냐? 요 일민. 이건 사원이라는 사전, 한한대사전 이런 걸 보면은 속세를 버리고 은거한 사람 또는 포로, 유민, 식객, 떠돌아다니는 사람, 떠돌아다니는. 그럼 여기 일민, 이 사람은 함자 출신인데 일민이에요. 떠돌아다니는. 그건 뭐라는 얘기예요? 포로 아니면 유민이라는 뜻이죠. 이게 잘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그리고 더 웃기는 게 뭐냐면, 이 장무의 묘는 그러면 언제 됐을까? 348년경이다. 이 묘에는 뭐가 냐 고구려적인 요소가 다분하다. 왜 그러냐면 여기 석회를, 고구려 고분은 석회를 많이 쓰거든요. 그 다음에 대형 판석이 덮여 있는 거, 그 다음에 천정이 두껍게 석회를 바른 거, 아까 설명했죠. 그 다음에 이 벽돌을 건조하는 과정에서 변형이 심한 거, 그 다음에 감실이 설치되어 있는 거, 이런 것들. 그래서 이 지금 구조가 우사나, 집안에 있는 우사나 3315분하고 비스무리해요. 벽돌, 거기도 벽돌로 되어 있거든요. 벽화로 추정되는 채색편이 발견되어 있고, 궁융식, 이렇게 둥그런 천정으로 되어 있다. 이게 우사나 고분군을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장무의묘예요. 우사나 고분군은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장무의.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렇게 된 거거든요. 여기서 나온 이게 와편이에요. 근데 웃기는 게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중국 학자들은 우사나 33195분은 평주 자사였다가 319년에 모형의 공격을 받아 고구려로 투항했다 그랬죠? 최비라는 사람이. 이 사람의 무덤으로 추정하고 있다. 그 이유가 뭐냐? 요때가 서진에서 동진으로 변할 때거든요. 근데 동진에서 만든 청자 개수호, 개수호라는 게 뭐냐면 닭머리가 붙어 있는 호, 항아리. 유명하거든요. 이 남쪽에 많아요.
동진 전기 317년 357년 사이일 거다. 그러면 딱 맞죠? 예, 요거. 근데 여기서 출토된 권운문, 그러니까 구름무늬의 와당에는 뭐냐, 을묘년 계유 아니면 정사 간지가 있거든요. 이걸 갖다 따져보면은 355년 또는 357년에 해당이 돼요. 근데 더 웃기는 건 뭐냐면 고국원왕 때에 342년에 동진에 고구려가 사신을 보내요. 그럼 물품을 많이 가져오겠죠? 그 고급 물품. 그게 뭐예요? 청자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건 특이하잖아요. 닭대가리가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예쁘죠? 예. 이런 걸 가져왔겠죠. 그걸 이제 하나 여기다 집어넣어 준 거예요. 자, 이게 지금 벽돌로 만든 유일한 무덤이고, 옆에는 이제 그 이실이라 해서 이렇게 기둥이 거쳐져 있어요. 외형은 적석총이에요. 그리고 천정이 뭐냐? 궁륭식이에요. 이렇게 둥그래요. 그리고 벽화편이 또 나와요. 이때는 고구려 벽화편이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꼭대기는 이렇게 둥그렇게 하고 꼭대기를 큰 돌로 이렇게 막아요. 이렇게 그걸 개석이라고 하는데, 이게 천정, 이게 고구려 방식이거든요. 그리고 그 무덤이 형태가 뭐하고 똑같냐? 장무의 무덤하고 똑같아요. 이거. 위에 뚜껑돌 덮죠? 네, 똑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간지가 요 두 가지라 그랬죠. 근데 장무의 묘에서 나온 거는 무신이에요. 요거를 지금 288년인데 아니다 이거예요. 348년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아까 그 기록하고 딱 일치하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314년에 미천왕이 어디를 공격했다 그랬어요? 현도군을 공격하고. 여기서 이제 끌려와서 348년, 이제 그 조주부가 이제 죽으니까 이제 1000명으로 하여금 벽돌을 만들라 그랬다. 이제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앞에 요게 그려져 있어요. 인물상이. 그리고 여기 유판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걸 미천왕 능으로 보고 이거를 보러 몇 번을 올라갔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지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은 그리고 자기가 어디 간 사이에는 또 아들을 시켜갖고 한 번은 살짝 올라갔는데 아들이 막 소리를 치니까 그 엄마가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갖고 못 봤어요. 쫓겨났죠. 근데 한 번은 새벽까지 이제 술을 먹고, 근데 올라가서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후라시를 터트려서 이게 얼마나 술을 먹었는지 흔들려 갖고 그 사진은 지금도 못 씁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발굴 보고서 거기 보니까 이 사진이 있어 갖고 제가 이제 따서 이제 여기다 집어넣은 겁니다.
여기 보면은 대방태수에 대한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방태수만 제가 쫙 뽑아봤어요. 근데 기록에 나오는 것이 이렇게 쭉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장무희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백제에서는 개로왕 때 장무, 이때 대방태수가, 동성할 때는 장세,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쭉 있었어요. 요걸 이제 한번 도표로 만들어 봤어요. 요게 낙랑국이고 이게 대방국이에요. 뭐 사람 이름이 여기는 이제 전해지지만 대방국 왕의 이름이 안 전해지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요건 이제 그 태수들 쭉 이제 요걸 한번 정리해 본 겁니다. 여기 보면은 대방태수가 나오죠. 예. 낙랑태수, 여기도 대방태수 이렇게 이제 여기 나눠지니까 여기 고전에 다 낙랑태수만 쭉 나오겠죠. 이걸 정리해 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가서 쭉 보면은 이건 이제 다 대방태수, 여기 대방국이고, 여기 대방태수들 쭉 나오죠. 이름이. 그러니까 이거는 대방군이고 낙랑국은 최씨 왕국이잖아요. 대방국도 뭐 장씨든 뭐든 쭉 왕통이 한 성으로 내려가겠죠. 예, 그렇게 됐을 거다 이제. 그건 이제 기록이 없으니까 정리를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313년이 되고서는 낙랑군이 멸망당했다고 유사사학에서 얘기했잖아요. 그건 좋다 이거예요. 그럼 평양 지역에 그 후에 나오는 기념명이 무지하게 많아요. 그걸 깡그리 한번 모아봤어요. 여기 보세요. 평양에서 나온 게 353년 대동군에서 나온 거 이렇게 쭉, 황해도에서 나온 게 여기서부터 쭉 시작해서 313년 끝났다며. 끝났잖아요. 근데도 나와. 이건 뭐지? 313년을 넘고 있는 게 10개나 존재해요. 좀 아이러니하잖아요. 네. 그 432년에 여기 북위가 북연을 공격해서 대방군, 낙랑군, 현도군, 요동군 이런 애들 백성 6만 명을 끌고 가서 이 유주로 끌고 가면서 여기가 폐지돼 버렸어요. 없어진 거예요. 대방군, 낙랑군이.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기념명은 뭐냐? 그 후의 것들이에요. 그럼 누구예요? 모용씨, 전연, 전진, 후연, 북연 이런 애들이 설치한 것들이다 이거예요.
왜 얘네들이 다 뭐예요? 선비족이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웃기는 거죠. 그러니까 억지로 끼워 맞춘다 그래서 끼워 맞춰지는 게 아니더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심지어는 요건 이제 기념명인데, 이건 황해도에서 나온 거예요. 요것도 황해도, 황해도, 요거 평안도, 평양, 요거 쭉 이렇게 그 시기쯤에 313년 그 언간에 이건 이제 진나라, 이건 동진. 그런데 북경에서 난데없이 낙랑군 조선인현이 고분이 튀어나왔죠. 그래서 뭐 어떤 분은 이제 뭐 여기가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낙랑군이나 대방군 요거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나라 이 고대사가 극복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고고학에서는 원삼국이라는 걸 무너뜨리지 않고는 고고학이 해결이 안 되듯이 이게 아킬레스건이에요. 이거를 아주 박살을 내버려야 돼요. 이걸 철저하게 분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중국인들이 다 조작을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당태종이 그 양만춘한테 깨지고 나서 가갖고 자기 아들한테 그 지리지를 다 조작하라 그랬잖아요. 그때부터 스타트를 끊어서 지금까지 모든 역사책, 지리지 다 조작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뒤집어야 되는데, 뭐 그 뒤집을 우리는 뭐 서류가 없잖아요. 거기는 근거 서류가 너무 많고 그걸 또 뻥튀기 해갖고 또 재생산을 하잖아요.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중국사에 정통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중국 대륙에 있다 뭐 이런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25사나 제대로 보겠어요? 그 옛날 노인네들은, 제가 배웠던 그 노인네들이 25사를 눈 감고도 줄줄줄줄 외우는 노인들이었거든요. 어? 국사찾기 협의회 그런 분들은. 그러니까 아주 박살을 냈다고요. 근데 그런 정도의 실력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냐 이거예요. 없어요. 남의 거 그냥 뺏겨다가 그냥 인터넷에 올리고 또 도배하고 이런. 그거 그렇게 해갖고는 양쪽 다 극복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중국, 일본, 그 다음에 지금 유사사학. 이 세 가 식민사학, 식민사학의 아류죠. 우리는 적이 세 개예요. 왜? 혼자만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 혼자 중국 사람도 상대해야 되고, 일본 사람도 상대해야 되고, 또 유사사학도 상대. 이게 버거운 거예요. 평생을 그러고 살았어요. 심지어는 집사람이 그래요. 아, 당신이 무슨 저기 독립운동 하냐고. 지금 해방된 시기에 뭐 하는 짓이냐고. 21세기에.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갔죠. 왜? 세 그룹을 상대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그거를 극복하기가 어려운가. 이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도약을 못하는 거예요. 그 발목을 잡히는 거죠. 그 홍산문화가 나와도 우리 거라고 얘기 안 하잖아. 왜? 그거는 고조선을 뛰어넘으니까. 그렇다고 환웅을 인정하느냐, 배달국을 인정하냐. 안 해요. 그러니까 끼겨 먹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근데 중국 애들은 얼른 신화를 갖다 역사로 둔갑시켜갖고 딱 끼워갖고 황제 거다 딱 선포해버리잖아. 침 발라버리잖아. 그러니까 이기는 거예요. 일본 애들은 싹 감춰버리고, 그리고 찍찍 해갖고 딱 조작하고. 아, 고고학도 조작하잖아요. 우리나라도 고고학 무지하게 조작해요. 지금 마한 지역 같은 경우는 3세기 걸 갖다 5세기라고 끌어내려요. 왜? 그래야 이게 지금까지 그 만들어 놓은 유사사학에 식민사학에 맞거든. 그러니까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한을 키우고 백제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가장 비참한 역사가 뭐냐? 백제. 그러니까 완전히 난도질을 당하는 거예요. 도리어 가야는 찾아가고 있어요. 가야 역사가. 그런데다 이제 얘네들이 역사책이 없으니까 그걸 일본 서기를 갖다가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식민사학이 돼버리는 거예요. 또 임나 일본부가 가야 지역에 판치게 되는 거죠. 없으면은 없는 대로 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끌어다가 막 붙이고 막 이거 난도질을 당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섞어찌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해놓고도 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낯술 취한 민족이다라고 생각하면, 그러니까 정신 나간 민족. 그러니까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려도 될까 말까인데 미국은 200년 역사라도 철저하게 연구하잖아요. 근데 이거 뭐 이렇게 해갖고 언제 하겠어요? 그러니까 한심한 거죠. 위에서는 머리를 때리고 뒤에서는 뒤통수를 때리고. 그러니까 이런 참 비참한 현실에 와 있다. 근데 그거를 깨닫는 국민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찍고 남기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 찍는 겁니다. 저도 편안하게 쉬고 싶은데 <laughs> 그런 거를 이제 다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놓고 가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